아, 사과가 아직 작네요. 더 커야 되겠네. 응? 많이 더 커야 되겠네. 아, 선배도 얘기하고. 아, 아유, 사과가. 아니, 잠시만, 스톱. 잠깐만. <laughs> 아니, 진짜 안 될 것 같아. 아, 우리 선배들 진짜 놀라겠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 농장인데 우리 초등학교 선배 언니네 농장인데 사과를 한번 봐주세요. 지금 열심히 익고 있는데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오늘 유월 이십팔일인데 목요일이에요. 이리 사과가 많이 많이 열렸어요. 어, 이게 나중에 아주 맛있는 사과가 되겠죠. 자, 이쪽으로도 한번 비춰주세요. 어, 지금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와, 아, 좋습니다. 어, 이쪽은 조금 빨갛게 익었네요.
아, 좀 빨개졌네요.
어, 여기. 어.
음, 빨개졌네요.
그렇죠.
예, 예,
어, 나중에 사과가, 아, 사과나무도 반듯하게 억수로 큰데.
음, 음. 그렇네. 음,
어, 너무 멋있습니다.
음, 음.
너무 멋있습니다.